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68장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매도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고 주의 보혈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출애굽기 27장 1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3규빗으로 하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그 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의 너비가 100규빗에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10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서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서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50규빗이 될지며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함께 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성막의 뜰에 둘 그 제단의 제작법, 뜰의 규모와 뜰을 둘 울타리의 재료와 제작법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제사장에게 등불을 관리할 그 책임을 맡기십니다. 먼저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교제하기를 열망하십니다. 제 아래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 성막으로 감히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성막 앞들에 제단을 두셔서 그곳에서 희생 제사를 드려서 용서를 받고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 제단, 이 번제단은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며 그들과 교제하시려는 하나님의 의지를 선명하게 드러낸 그런 기구였습니다. 제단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의지가 최종적이자 확정적으로 드러난 곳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죄를 이겼고 하나님의 의지가 그 단절을 극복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의지로 얻은 하나님과 오늘 우리의 사귐은 이제 그 무엇으로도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도 십자가 위에서 그 제단 위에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 삼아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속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길이 활짝 열려져 있고, 우리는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하나님 존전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가 가장 큰 은혜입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제물 삼아 드린 영원한 속죄의 제사, 그것은 구약에 수도 없이 드려졌던 이 제단에서의 그 번제물보다 더 완전하고 더 온전한 흠없는 희생제물이고, 그것은 영원히 인간의 죄를 속하는 그런 속죄의 제사였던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 제물 되시고 자신의 몸을 희생 제물 삼아 드리신 이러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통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또 받고 누리며 살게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세속과 구분되고 구별되기를 바라십니다. 성막의 뜰을 에워싸서 바깥 공간과 성막을 구분하는 그런 울타리는 하나님이 계신 곳에 계신 곳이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을 모신 성막 공동체라면 세속에 물들지 않고 자신의 거룩함을 지켜야 합니다. 이것은 교회 밖 세상과의 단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것들을 우리 경계해야 되지만 오히려 그들과 함께 살면서 우리의 거룩함으로 그들을 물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힘써야 될 일은 교회 밖 세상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우리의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이죠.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겁니다. 우리가 거기에 합당한 삶을 힘써 살아내는 겁니다. 좁은 길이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도 우리가 충실하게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성결한 삶을 힘써 살아낸다면 주의 말씀, 우리의 늘 삶이, 말씀이 삶이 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이 된다면 세상은 우리로 말미암아 물들게 될 겁니다.
이것은 초대교회가 보여준 것이고 우리 대한민국의 초기 선교의 역사가 보여준 거 아닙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은 오히려 교회가 세상에 물들고 있다는 게 제일 큰 문제죠. 결국 그것은 세상의 유혹이 강하고 또 시험도 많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거룩함으로 우리를 세워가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러한 삶을 거부하고 있는 거죠. 주님의 뒤를 따르는 주님의 그 마음과 그 삶을 우리가 외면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그 길을 걷지 않으려고 하죠. 아무도 십자가의 그 길을 참 좋다고 그 길을 따르는 자들이 찾기가 참 힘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주님 말씀했지만 그런 제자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런 제자들이 다시 그 제자의 그 길을 회복하면, 그 삶을 회복하면 우리도 세상은 우리로 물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자신이 다시 한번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결단하고 치열하게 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금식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우리의 그러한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내가 주님을 닮은 삶을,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 중에 제일 먼저는 바로 여기에 있어야 합니다. 오늘 주님의 마음을 내게 주소서. 온유와 겸손을 내게 주소서. 주님의 마음을 내게 주시고 주님이 그 살았던 그 삶을 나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이여 나를 도와주소서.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되고 이것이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밤에도 모두가 잠든 밤에도 깨어서 자기 백성을 지키십니다. 제사장들이 관리하는 등불은 밤에도 꺼지지 않고 성소를 밝혔습니다. 꺼지지 않는 그 등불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상징했습니다. 살다 보면 밤 같은 시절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무기력게 그런 밤, 한계의 밤이 어두움을 드리울 때 두렵기도 하죠.
스스로 이 어두움을 몰아낼 수가 없어서 절망스럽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은 밝은 빛으로 우리를 삼키려 드는 그런 어둠을 물리치십니다. 우리가 자신을 지킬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위대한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빛은 어둠의 시간에도 빛날 것입니다. 바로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이처럼 우리를 돌보시고 계심을, 우리의 삶을 여전히 붙드시고 계심을 늘 기억하고 어두운 밤에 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그 은혜를 갈망하고 또 주님을 더 신뢰할 때 어두운 밤에도 찬송할 수 있는 바울과 실라의 경험이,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그 용서 안에서 하나님과 더